오다빙 제발 나한테 와줘. 빨리 와줘. 너무 세. 왔다. 오다빙. 와, <laughs> 든든하다. 와. 오, <laughs> 진짜. 개지려. 오다빙 개쩐다. 가자. 자, 어제 저희가 메인 quest를 다 깼죠? main quest를 다 깼는데 아직 남은 게 뭐냐? 파괴마법, 이런 끝자락에 있는 스킬들, 뭐 방전파, 전기충격, 절대 권력 이런 것까지 배울 때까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모험 위주로 해볼게요. 모험 위주로 스카이림. 이거 웨이파인더에게 곱게 갈은 공허소금을 가져가기. 이거 깨보죠.
Everyone thinks I'm too. I don't buy all that talk about ship captains having to be stern and strict.
아, 선장이구나 얘가. 곱게 갈은 공허소금을 가져왔어. 와, 천골드? 그냥 천골드 주네. 얘 뭐하는 애지?
Lips. Let it. I beg you, don't go into Silas's museum.
시루스는 누구란 말이오? 박물관은 또 무엇이에요?
World.
뭐지? 여기 안에가 박물관인가?
They were stopped a long time ago.
And here comes my first visitor. Place and let's talk inside.
오케이, 멋지군. 한번 들어가 보죠.
All that remains of the fabled Mysterium Xarxes.
이게 뭐야? 이거 훔칠 수 있는 건가? 설마?
The blasphemy Mankar.
이거 훔칠 수 있나봐. 잠깐만. 와, 이 새끼 소환사였어. 아, 잡았, 아, 뒤져. 한번 열어볼게요. 이 안에 수상한 게 있어가지고. 와, 뭐야 근데 이게? 아니, 안 먹어져. 먹는 게 아닌가봐. 와, 나 진짜. 이식던 로브가 뭐야? 이식던 로브. 아, 좋은 건 아니네. 일단 챙기고. 뭐 없네요. 이게 뭔 박물관이야, 이 자식아. 반짝의 카리 퀘스트템? 아, 뭐가 더 있어요? 아, 이거? 아, 근데 안 열리네. 아, 이게 뭐냐? 관짝에 들어가는데, 얘? 어우, 쉣. 어우, 징그러워. 잠깐만. 어, 눈 떴어. 어, 개무섭다. 와, 개무서워. 일단 오늘은 모험을 할게요. 오늘은 확장팩을 안 깨고 모험을 해봅시다. 여기 주변으로 한번 동굴 탐험을 하죠.
By the gods, why?
한번 간만에 탐험 가자. 아니, 스카이림 맵 곳곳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데 막 희귀템들 그런 것 좀 먹어보고 싶다. 저번에 수면 질주부츠 같은 것처럼 뭐 마법사 관련된 건 없나? 어, 저기 집 있다. 오두막 집에는 항상 뭔가 숨겨져 있지. 여긴 조그만 집이구만. 미코의 판자집. 미코? 미코 무슨 애니 캐릭터 이름 같냐? 어잉? 죽은 건가? 이게 뭐야? 아, 죽어 있었네? 뭐지? 일지. 아, 미코가 자기 와이프인가 보다. 자기 와이프. 이 근처에 뭐 있는 거 아니야? 또?
쟤 미코 아니야? 미코가 와이프가 아니라 강아지 아니야 설마? 니 미코냐? 어, 맞다! 야! 쟤 뭔가 따라오라는 것 같은데? 지금? 어? 대화 되네? 무슨 일이니 얘야? 혹시 함께 가고 싶은 거니? 어, 이리온 원한다면 따라오렴. 오! 아, 펫이구나. 우와. 얘 나랑 가면 위험할 텐데. 그래, 여기 있어라, 그냥. 어. 제가 스킬이 연쇄 번개라서 제가 왠지 뒤질 것 같아. 뭐야, 이, 이 새끼들 어디서 태어난 거야? 뭐지? 아, 저거 보니까 생각난 건데, 그거 알아요? 그 동남아인가? 베트남인가 어디 막 동남아선 그냥 여자가 마음에 드는 남자 있으면 그냥 숲속으로 들, 그 끌고 와가지고 그냥 그거 한다는데. 어이? 뭐야? <laughs> 장로 드래곤이 뭐야? 아니, 드래곤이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서 나와? 안돼, 저장을 안 했어. 아, 했구나. 아, 한번 그거 써볼까요? 용맹의 부름 이거. 가자! 나오시오. 그렇지, 가자. 이렇게 어그로? 어그로 좋고. 어우, 마나 딸려. 와, 영웅이 날라갔어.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아. 합체활? 합체활이 뭐야? 아, 활이구나. 합체활? 한번 써볼까? 이거 마나 없을 때 쓰면 좋겠다. 아, 근데 이러면 파괴 마법 올리는 속도가 느려지잖아. 근데 한번 데미지만 볼까요? 데미지? 오, 잡았다. 센 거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거 같은데? 망자의 안식처 발견. 뭐 하는 데일까요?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우와! 루비 드래곤 발톱? 오, 아, 쓸만하다, 화살로. 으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야, 왜 이래. <laughs> 아니, 버그 걸렸어. 그냥 마법 써야겠다, 마법. 어우. 뭐 하는 거야, 이거? 어우. 손잡이가 지금, 우와. 여기 있다. 아. 어우. 야, 여기 완전 미로네요, 여기는. 지하로 가고, 거미가 나올 것 같은, 아, 여기 지하로 가는 거구나.
어, 뭐 많아 애들이. 이 층, 이 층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있다. 어우, 뭐냐 이거. 어우. 어? 가자. 아우, 야, 씨. 아, 이 피자국, 피자국 있다, 피자국. 오케이. 후. 나이스, 됐다. 어허. 어디 보자. 아, 마법부여기에서 인챈트 좀 할게요. 어, 마침 하면 되겠다. 장갑을 뭐 할 거 없나? 매지카 강화. 가자. 파괴 마법 이걸로 하면 되겠다. 만들었다. 아, 갑시다. 아, 봉인된 문.
Nope.
문이 마력방어막으로 봉해져 있습니다. 아, 오케이. 아, 마나가 훨씬 안 난다, 아까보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왜 이렇게 세냐. 보호의 마법 원진 두루마리? 이런 게 나온 거 보니까 뭔가 산송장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용맹의 부름! 가자, 가자, 가자. 어, 뒤집 뻔했네. <laughs> 씨. 몬스터 날려버렸네. 아, 얘 시체인가 보다. 스파크니르. 오, 올라프, 우리의 정복자이시자 애꾸는 배신자시여. 죽음의 악마이자 드래곤을 죽인 왕이시여. 일단 챙겨야겠다. 아, 봉인된 문 아까 있었지? 음, 이걸 얘가 열어주는구나. 나이스, 나이스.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와, 여기 뭐야? 해골 개많아. 아니, 잠깐만. <laughs> 해골 개많아. 와, 잠깐만. 뒤져. 다 뒤져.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저, 나 소름 돋는다. 와, 소름 돋았어. 와. 도와주시오. 영웅이여. 일단은 잡몹을 다 정리를 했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얘네들이 되게 세 보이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나 뒤에서 칼로 쳐야겠다. 아니? 뭐야, 한 방이야? 우와! 저기 땅이 흔들려. 어우씨. 뭐야, 씨. 아니, 뭐 이런 데 숨어있냐? 올라프 원 아이 왕. 뒤져. 뒤져. 아. 악타 못 쳤다, 내가. 아. 우와, 열쇠 올라프 왕의 보물창고. 오. 개쩌는데? 와. 과연. 아, 애매한데? 아, 마법사템이 잘 안 나온다. 오케이. 여기는 클리어 했네요. 그 다음에 저 오두막집 뜨는 걸로 가볼게요. 오두막집이랑 동굴. 오두막집 가자.
안녕. 낚시꾼. 와. 개잡이의 오막살이? 개잡이면은 뭐 없겠네, 가진 게. 또 동굴 있는데, 동굴. 또 동굴 어떻게 가? 우와, 여기 되게 운치 있다. 또 다리. 아, 이런 시골 같은 데 내려가서 이런 데 브이로그 찍으면 딱인데. 강도의 협곡이야. <laughs> 진짜. 아니, 다리가 이쁜데 강도의 협곡이야? 새끼야. 내려와. 도와주시오. 어우, 뭐야. 알, 뭐야, 얘. 알리키를 도둑당한 초보공수? 일단은 피를 채우고 지붕 위에 올라가서. 잠깐만, 파괴마법 못 올리나? 전격기 주문과 효과로 목표의 매지카가 오십 퍼센트 더 소모된다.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하나 찍었네. 이건 뭐야? 구십 대에 올 수 있구나. 아, 튀겨. 우두머리는 과연 뭘 갖고 있을까요? 골드 이백육십, 열쇠, 강도의 작은 만? 강도의 작은 만. 여기 문이 있나 그럼? 아, 이건가 보다. 아닌데? 아, 여기 있다. 오? 나이스. 산적 두목의 일지. 어... 보물내가 이거 뭐하는 데야 이거 진짜. 우와. 아니, 배가 있어? 우와. 아, 스카이림? 진입 스카이림. 일지에 돈 숨긴 곳 적혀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일지에 돈 숨긴 곳? 오, 써있네. 오늘 밤 배를 타고 나가 돈을 남쪽 섬에 있는 고목 그루터기 근처에 숨겼다. 잠깐만. 남쪽 섬이 여긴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우와! 개쩔어. 와. 아, 내용물이 좀 별거 없긴 한데, 쩐다, 이게. 아, 이런 일지 같은 것도 자세히 읽어봐야겠다. 난 대충 읽어봤는데, 여태까지. 책에도 보물 상자 숨겨둔 게 있을 줄은 몰랐네요. 야, 잘 멋있다. 오롯하임 발견. 보크의 일족 꼭두각시 술사 지망생 또 뭐야? 이름 존나 특이하네. 어휴, 어휴. 개쎄 칼. 개쎄. 칼 개쎄. 와, 아름다워. 통가죽 방패 화염 감소, 뭐 마법 감소. 말하는 돌 야영지 발견. 우와. 거인이요? 거인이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잡네? 아닌가? 한방 끝이야. 와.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뭐 없나 또? 신기한 거 없나? 어? 여기 뭐 많다. 동굴 개 많다 여기.
오, 용이다. 야, 용이다. 어? 사람이 사세바의 협곡 발견. 시체 마법사 이름이 왜 이래? 시체 마법사. 개쎄다. 와, 개쎄. 그래, 동굴로 밀어쳐 넣어버려. 어? 지금 용이 날라왔나? 뭐지? 예. 와, 시체 마법사 개쎄다. 용 무시하고 저거 뭐냐, 동굴 들어갈까요? 아! 용 잡으면 참 득템하잖아. 가끔씩. 무기 좋! 아, 저 새끼. 아니, 나 그거 뭐냐, 알두인 대신해가지고 용의 그 수장된 거 아니었어? 그런 줄 알았는데 저거 뭐하는 애야? 알두인, 아, 오다빙! 오다빙 나와라!
Nope.
아, 쿨타임? 활로 잡으면 되지. 굴자트, 아, 나아크? 이름 보소. 아, 화살이 약하네. 아니다, 세다. 아, 고대 뱀파이어? 고대 뱀파이어? 오다빙! 아, 오다빙 제발 나한테 와줘. 빨리 와줘. 지원군 너무 세. 왔다. 오다빙! 와, <laughs> 든든하다. 와. 오, <laughs> 개지려. 오다빙 개쩐다. 가자. 안돼, 가지마 오다빙. 어우, 야, 갔어? 아니지? 오, 아직 안 갔네. 오케이, 가자. 와, 개쎄. 오다빙. 야, 쩐다. <laughs> 개지린다, 니. 아, 근데 아까 진짜 등장할 때 개멋있었다, 진짜. 그림자 밑에 싹 지나가는 거 무슨 전투기 지나가는 거 같아. 깜짝아, 나. 음. 아니, 함정이 왜 이렇게 많냐. 함정 또 있다. 피해, 어, 피했지. 어, 함정이다. 가자. 홈런! 나이스. 어, 야, 니 너무 세, 야. 친구야. 오케이, 떨어져. 어우, 뭐, 뭔가 이렇게 화려하냐.
오, 칼로 싸우시겠다? 그럼 나도 칼로 싸워주지. 나이스. 어우, 개많아, 애들. 오케이. 이거지. 아, 아, 저장 안 했어. 어우, 잠깐만. 오케이. 이번에 좋았다, 이번에 좋았다. 어우. 개지렸죠? 오, 용언. 불지옥, 불꽃 숨결. 어, 저기 탄광. 탄광도 한번 가볼까요? 제가 스카이림 하면서 탄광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와, 얘 주먹으로 싸우나봐. 아, 아니구나. 응? 들어가 봅시다. 한번. 도적 두목. 혼자 댕, 덩그러니 있네. 아, 근데 왜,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안 달아, 피가. 오케이. 와, <laughs> 지렸다. 별거 없네. 예뻤으면 좋겠다, 다음 동굴. 과연 예쁜 동굴이 있을지. 이건 뭔데 이렇게 뿔이 커? 전혀 이쁠 것 같지가 않네요, 동굴이. 다음 동굴이 전혀 이쁠 것 같지가 않아. 마녀. 글렌모릴 집회소 발견. 와, 넓다. 어? 나 어두워가지고 저 마녀 못 봤어. 일 인칭 괜찮은 것 같아요? 안 시끄러워요? 저도 원래 일 인칭 같은 거 좋아하는데, 일 인칭이 그리고 이런, 이런 게 더 잘 보이잖아요. 이런 거, 아까 이런 거 예를 들면 말고, 이런 트롤 지방, 뭐 잡템들이 더 많이 보여가지고. 뒤쪽으로 해서 가볼까? 오늘 이십육 분. 여기 뭐냐? 아, 포크리스까지 한번 목표를 잡자. 일 인칭 모드라니까 뭔가 몬스터 개많아. 잠시만. 어우, 두에머가 여기 왜 있냐? 여기 뭐 하는 데야? 잠깐만, 너무 안 보여. 그냥 삼 인칭으로 할게요. 일 인칭 하니까 너무 빡세졌다, 갑자기. 기계 연합 도적. 아, 아 얘네, 얘네가 기계 연합 도적이래요. 우와. 아니, <laughs> 오우. 그냥 아주 묵직하게 한 방 때리려고 아주 그냥 자세를 잡네. 아니, 왜 피가 안 달아? 이거나 먹어. 아, 얘 무서운데? 아, 얘 잠깐 무서운데? 너무 <laughs> 부담스러운데? 오케이. 아, 잡았다. 어휴.
오, 현상수배 반지? 우와! 중급 수배자래. 그리고 지금 저기 하나 더 있네, 뭐가. 저기 요새 들리고 가면은 되겠다. 깨진 상하 근거지 발견. 아, 도적단이다. 궁수 어딨냐, 궁수. 오케이. 에임 지렸다. 일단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우. <laughs> 어우, 진짜. 아니, 무섭게 달려와. 그거 아세요? 대검이 옛날에 베는 용도가 아니라 후려치는 용도였대요. 몽둥이처럼. 건줄이 뭐야? 우와. 이름 개특이해. 아니야! 건줄. 오! 깨진 상하 귀중품 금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갖고 있구만. 아, 이거다, 이거다. 오, 좋아. 오케이. 과연 진짜 귀중품이 있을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레버. 아주, 이 정도야? 이렇게까지 해야 돼? 우와, 이게 뭐야? 메이론스의 면도칼 조각? 면도칼 조각이 뭐야? 신급 아티팩트 재료예요? 오, 좋은 거네. 일단 여기 완료. 오케이, 완료. 새로운 마법 배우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한번 봅시다. 일단 얼음 폭풍 배워볼게요. 얼음 폭풍. 네. 썬콜이니까. 얼음 폭풍이 그건가? 그때 제가 막 당했던 거? 얼음 폭풍이 그건가?
May the gods watch over your battle, friend.
오! 이거네.
What is it that you need?
이거, 이거, 이거. <laughs> 벽 뚫는 거.
Father says I'm too young to train.
파괴 마법 쪽에서 얼음을 좀 배울게요. 오? 이거랑, 잠깐만 더 있어. 얼어붙은 돼지 뭐야? 잠깐만. 서리개 주문을 동시 시전하면 주위의 돼지가 얼어붙고, 우와, 그 위에 선 적들이 생명력과 지구력이, 이거 뭔가 멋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주문 동시 시전? 이게 아닌가? 아, 그거를 해야 되나? 파괴 마법에서 이거 동시 시전이 있거든요? 아, 이거를 배워야겠다, 다음에 그러면. 이거를 배우고 얼어붙은 돼지를 테스트 해보죠. 파편이 나와? 파편? 파편 튀겨? 아, 개좋아 이거. 오, 파편이 튀긴다. 짤막하게. 뭐야? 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오래된 나무문이 뭐예요? 우와. 일단은 여기서, 오늘 여기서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